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 오늘 진짜 집에서 침대와 한 몸으로 디글디글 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나왔습니다. 저희 아들이 교복을 새로 사야 됩니다. 이 고3 3월달에 교복을 새로 사는 게 말이나 되는 일인지. 사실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있는 교복으로 버티고 싶은 게 제 마음이거든요. 근데 린이가 동하복 통틀어서 교복 바지가 딱 한 개밖에 남아있지 않았어요. 그래서 하복 바지는 그냥 한 개만 사서 어떻게든 내가 빨아서 입혀야겠다. 그리고 아이들 학교에서는 추리닝이나 체육복 같은 것도 많이 입고 있어서 또 바지가 아주 막 더럽진 않거든요. 막 땀 흘리는 것도 아니고. 그랬는데 하나밖에 없는 그 귀한 동복 바지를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다고 하셔서 교복 바지를 사러 갑니다. 저희가 학교가 이렇게 요즘은 복장 규제를 좀 하는 편이어서 교복을 잘 챙겨 입고 가야 되거든요. 뭐 동복을 입었냐, 하복 시즌이 아닌데 왜 하복을 입었냐 이렇게까지 막 심하게 통제를 하는 건 아니고, 이제 교복을 잘 갖춰 입었으면 그냥 오케이. 사복은 웬만하면 입지 말아라. 뭐 추리닝 바지는 이제 애들이 허리 조이고 이런 거 싫어해서 불편해서 좀 바꿔 입는 친구들이 있고, 저희 학년은 체육복, 공식 체육복이 없어서 이렇게 운동할 때 자기 옷 그냥 가져가서 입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약간의 이제 어두운 색 추리닝은 허용이 되는 편이에요. 그렇지만 학교를 다니려면, 교문을 통과하려면 교복 바지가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학교는 또 잘 올바르게 출석시켜야 하겠기에 이 토요일 날 교복을 사러 갑니다. 교복 업체에서는 애가 와서 입어보고 사는 게 필요하다는데 갈 시간이 없죠, 사실. 그게 뭐 집에서 가까운 것도 아니고 또 학교에서 가까운 것도 아니고 학원에서 가까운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제가 그냥 혼자 가서 사이즈 좀 큰 거라도 사서, 크면 입을 수 있잖아요. 작으면 못 입지만 그거라도 사서 갖고 와서 입혀야 되겠어요. 우리 린이 올 가을에 날씨 좀 추워져도 하복 바지 계속 입고 다닐 수도 있어요. 동복 바지는 물어봤더니 다 없다고 하더라고요. 에이, 망했다. 그리고 저희 학교 교복 동복 바지는 세로 주머니가 있는 약간 독특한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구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린이 친구들 보니까 고등학교 와서도 키 큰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. 특히 남학생들은 한 10cm 정도씩은 큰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린이도 고등학교 와서 한 7cm, 8cm 정도 컸거든요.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지금 교복을 새로 많이 샀어요. 막 이제 완전 남성성이 드러나가지고 애들이 뭐 어깨도 발달해서 어깨도 커 넓어지고 이러니까 교복 입기가 힘들다고 해서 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친구들한테 이제 교복 몇 개 물려받고 했는데 아, 바지는 없어가지고 진짜 바지는 좀 수소문도 해보고, 동복 바지는 제가 좀 남자친구들한테 수소문도 좀 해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많이 자라준 친구들 덕분에 니니가 교복도 물려받고 <laughs> 입을 것도 많아지고 이래서 너무 제 입장에서는 고맙고 다행이다 싶죠. 그래서 지금 리니한테 교복 좀 친구한테 혹시 동복 바지는 새로 안 샀냐 <laughs> 물어봐서 부탁해놨어요. 그거 있으면 이제 그거 입고 또 5월달에 졸업앨범 촬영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교복이 아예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. 제가 교복 산 거 중에 제일 아까운 게 교복 자켓이에요. 정말 입학식하고 그 다음에 학교 갈 때는 한 번도 안 입은 것 같고, 리니는 방송 출연할 때 몇 번 입었거든요. 장학 퀴즈 나갈 때 하고, 지난주에도 JTBC 방송 출연하는데 거기서 교복 입고 오면 좋겠다 해서 자켓 입고 가고, 그래서 그럴 때만 자켓 입고 프로필 사진 찍을 때 리니 채널 아트 만들려고 프로필 촬영했었는데 그때만 교복 자켓을 입고 학교 갈 때는 정말 한 번도 안 입었습니다. 아마도 졸업식 날쯤엔 입으려나? 그 졸업식 때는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. 그래도 졸업사진은 교복 입고 찍어야 또 맛이잖아요. 진짜 교복 입을 때가 좋은 것임을 우리 아이들은 잘 모르죠. <laughs> 진짜 그때가 행복한 건데. 오늘이 3월 들어서 좀 약간 푹한 주말이라 그런지 지난 주말에 되게 추웠는데 오늘 많이 풀렸더라고요. 아, 그래서 나들이 나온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. 특히 저희 집이 약간 유흥가 번화가랑 한 골목 차이로 붙어있는 집이어가지고 저희 집 있는 데까지 막 사람이 걸어다니는 사람이 바글바글한 거 보니까 이 메인 유흥가는 장난 아닐 것 같아요, 진짜. 이렇게 좋은 날 저는 교복을 사러 갑니다. 그 요즘은 대학교 만우절날 있잖아요. 대학 입학하면 그날 애들이 그 대학 잠바는 놔두고 고등학교 때 그 야잠 입고 가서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요. 4월 1일이면 딱 그 야잠 입기 좋은 시즌이잖아요. 그래서 그거 많이 입고 온다고 하더라고요. 자기 고등학교 이름 써있는 거. 그런 의미에서 요새 교복이 더 낭만 있는 것 같긴 하네요. 저희 때 교복은 좀 재미없었던 것 같아요. 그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낭만, 낭만. 그래서 옛날에는 뭐 저희는 어릴 때만 되게 크게 맞춰가지고 계속 입고 막 이랬었는데 요새는 그냥 부모님들이 한 번 정도는 교복을 리필하게 되는 것 같아요. 3년 내내 사실 후드티 뭐 이런 거 매일 빨아입고 이러면 옷이 좀 남아나진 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한두 번은 더 사게 되는 것 같아요. 특히 리니는 셔츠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셔츠는 잘 안 입더라고요, 요즘은. 그래서 생활복 주로 반팔로 된 거 입고 가거나 아니면 후드 집업 많이 입고 가요.
그 안에 반팔 생활복 입고 후드티도 입고. 근데 이제 학교에서는 복장도 좀 바르게 해야지 애들이 긴장감도 있고 공부하는데 좀 더 집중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차원에서 너무 풀어지지 않게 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일리 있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MZ라고 일컫는 우리 고등 학생들은 아니 그게 무슨 상관이냐, 나는 옷 입는 거와 내 정신세계와 공부하는 상태는 별개다 라고 주장할 수 있겠지요. 하지만 또 그것은 개인의 영역에 있을 때에 가능한 얘기고 단체 생활은 좀 다른 얘기 같기는 해요. 우리 아이들이 학교 단체 생활에서 배우는 게 많잖아요. 물론 불합리하고 부조리도 약간 있을 때도 있고 나한테 모든 것이 다 이렇게 맞춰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걸 해야지 앞으로도 아이들이 뭐 조직 생활을 하거나 학교 생활을 하거나 회사 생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.
올해는 교복 업체가 바뀌어서 센텐이네요. 교복 사러 왔습니다.
네, 교복 바지랑 티셔츠 사가지고 갑니다. 티는 집에 있는 백이랑 같이 입으면 될 것 같아서 105 사이즈 하나 샀고요. 네, 바지는 2개 샀어요. 여름이라서. 차마 하나만 못 사겠더라고요. 근데 지금 입는 거랑 색깔이 똑같은가 모르겠네요. 어차피 회색이라서 크게 차이 없을 것 같아요. 교복 업체만 좀 달라진 거지 그 옷감이 다 거기서 거기더라고요. 아, 근데 집에서 여기 오는데 30분이나 걸렸어요. 차 타고. <laughs> 이놈의 아들 정말. 오늘 일단 하복을 구비를 했잖아요. 근데 저희 학교가 작년에 맨투맨이 새로 나왔어요. 제가 안 사고 버티고 있었는데 니네가 맨투맨 자꾸 사달라 그래서 아, 다음 주에는 또 교복 가게 문 열었을 때 맨투맨을 사러 가야 됩니다. 후드티는 또 약간 모자가 있어서 불편할 때가 있는데 맨투맨은 좀 전천후로 입을 수 있어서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냥 사달라는 거 사주고 맘 편하게 해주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. 총회 때도 아이들 좀 집에서 스트레스 줄이고 부모님이랑 너무 갈등 일으키지 않도록 해달라고 요청하시더라고요. 집에서 마음이 편해야 학교 가서 애들이 사고 칠 가능성이 낮다 뭐 이런 말씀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서 저도 해달라는 거 어지간히 해주고 또 이런 거 안 해주면 애들이 왜 엄마 막 이러잖아요. 그래서 다음 주엔 또 교복 사러 또 갑니다. 아, 교복 가게가 학교 근처에 있는 지점들을 하다 보니까 저희 집에서 좀 거리가 있어요. 너무 갔다 오기 귀찮네요.